한국인이 아시아에서 제일 키 크고 잘생긴 충격적인 이유, 성형 아님 주의. 여러분, 그거 아세요? 한중일 3국 중에 한국인 키가 제일 크고 외모도 제일 잘생겼다는 거. 이거 국뽕 아닙니다. 100년 전 조선을 방문한 서양인들이 실제로 남긴 기록입니다. 아니, 유전자는 다 비슷한데 도대체 왜 우리만 피지컬 깡패였을까요? 그 비밀 딱 1분 만에 풀어드립니다. 비밀은 바로 미친 밥그릇 사이즈에 있습니다. 조선의 별명이 뭐였는지 아세요? 바로 대식국. 당시 기록을 보면 서양인들이 조선 사람들 밥 먹는 거 보고 기절초풍했습니다. 이 사람들은 위장이 우주인가 싶을 정도로 산처럼 쌓은 고봉밥을 매 끼니 해치웠거든요. 재밌는 건 당시 일본은 상업이 발달해서 나라는 부자였는데 백성들은 쌀이 비싸서 배를 골았어요. 반면 조선은 나라는 좀 가난해도 백성들 배는 채워야 한다는 게 국가 정책이었습니다. 사치품 수입 안 하고 상업 억제하고 그 돈으로 오직 쌀 농사에 올인. 덕분에 우리 조상님들은 칼로리만큼은 동양 원탑으로 섭취했던 거죠. 서양 선교사들이 얼마나 놀랐냐면 조선인을 보고 이 잘생긴 외모와 큰 키는 동양인일 리가 없다. 분명 백인과의 혼혈일 것이다 라고 의심까지 했다니까요. 심지어 일본인보다 머리 하나가 더 있다고 기록할 정도였습니다. 결국 지금 우리의 큰 키와 훈훈한 외모? 조상님들이 나라 경제랑 밥그릇 크기를 맞바꾼 결과입니다. 오늘 저녁 밥 한 숟가락 크게 뜨면서 외치세요. 조상님, 밥 많이 드셔주셔서 감사합니다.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